옛날 영국 시골 마을에 디크 휘팅턴이라는 가난한 소년이 있었다. 부모를 일찍 잃고 홀로 살아가던 그는 추위와 굶주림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텼다. 어느 날 장터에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 런던 거리는 금으로 깔려 있다더라. 디크는 눈을 반짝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정말이라면 나도 런던에 가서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그는 가진 것 하나 없는 몸으로 먼 길을 걸어 마침내 런던에 도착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길바닥은 차가운 돌뿐이었고 사람들은 바쁘게 오가며 그를 거들떠보지도 않았다. 디크는 주저앉아 한숨을 내쉬었다.
거짓말이었어. 여긴 금이 아니라 돌뿐이잖아.
배고픔에 지쳐 쓰러지려는 순간 한 상인이 다가왔다.
얘야, 배가 고파 보이는구나. 우리 집 부엌에서 일을 해보겠니?
디크는 고개를 끄덕이며 간신히 미소를 지었다. 그는 상인의 집에서 일하게 되었지만 방은 낡고 좁았고 밤마다 쥐들이 들끓었다. 빵을 갉아먹는 소리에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아, 이러다간 미쳐버리겠어.
마지막 남은 동전 몇 잎을 꺼내 그는 시장에서 고양이 한 마리를 샀다. 고양이는 날렵하게 쥐들을 잡아내었고 방 안은 다시 조용해졌다.
고마워, 내 작은 친구야. 덕분에 이제 잠 좀 잘 수 있겠다.
하지만 부엌 일은 고되고 다른 하인들은 그를 놀렸다.
시골뜨기 주제에 제대로 하는 것도 없네. 돈도 없는데 고양이를 사다니 진짜 멍청해.
디크는 점점 지쳐갔고 어느 날 새벽 런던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 짐을 챙겨 골목을 나서려던 순간 교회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졌다. 돌아가거라, 휘팅턴. 언젠가 네가 런던 시장이 되리라. 놀란 그는 발걸음을 멈추고 눈물을 닦았다.
정말 나한테 하는 말일까? 그렇다면 다시 시작해보자.
얼마 뒤 상인은 무역선을 준비하며 하인들에게 작은 물건 하나씩 배에 실으라고 했다. 가진 것이 없던 디크는 망설였다.
내겐 아무것도 없어.
그러자 친절한 하인이 말했다. 내 고양이를 보내보렴. 혹시 도움이 될지 누가 알겠니? 결국 고양이는 바다를 건너 먼 나라로 향했다. 무역선으로 도착한 왕궁은 쥐떼로 몸살을 앓고 있었다. 왕이 분노하며 외쳤다. 매번 음식이 쥐들에게 당하니 어찌할 도리가 없구나. 상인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폐하, 이 작은 동물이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고양이가 풀려나자마자 쥐들을 잽싸게 잡아내었다. 왕과 왕비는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했다.
세상에, 이렇게 쥐를 잘 잡는 동물은 처음 보는구나. 부디 이 고양이를 우리에게 파시오.
왕은 황금과 보석을 아낌없이 내주었고 상인의 배는 보물로 가득 차 런던으로 돌아왔다. 상인은 기쁜 소식을 전했다.
디크, 내 고양이가 너를 부자로 만들어 주었구나.
디크는 믿기지 않는 듯 중얼거렸다.
정말이야. 내 작은 친구가 이런 행운을 가져오다니.
그날 이후 디크는 가난한 하인이 아니라 존경받는 청년이 되었다. 그는 부를 자랑하지 않고 어려운 이웃을 도왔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칭찬했다. 저 아이가 바로 그 디크라고? 참으로 훌륭하구나. 세월이 흐른 뒤 디크는 성공한 상인이 되었고 마침내 런던의 시장 자리에 올랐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그는 감격에 차서 사람들에게 말했다.
희망과 친절, 그리고 용기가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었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동화가 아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과도 연결된다. 사람들은 주식이나 사업, 부자 마인드로 성공을 추구한다. 그러나 디크의 삶이 보여주듯 진짜 부는 돈 자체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그것은 희망과 끈기, 그리고 작은 기회를 잡는 용기에서 비롯된다. 작고 평범했던 고양이가 엄청난 부를 안겨주었듯 오늘날에도 작은 아이디어나 소액 투자 혹은 마음가짐 하나가 커다란 풍요의 문을 열 수 있다. 메시지는 분명하다. 부는 길바닥에 흩어진 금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비전과 끈기, 그리고 행동하는 용기에서 비롯된다.